아버님 오늘은 뭐 하십니까?
아, 예. 여기에 제가 운전 미숙으로 인해 가지고 범퍼하고 가니쉬 쪽에 이 스크래치가 좀 났습니다. 벽체를 밀어 가지고. 그래서 이게 이제 공업사 가면은 범퍼를 갈아라 이렇게 하는데, 요걸 굵은 빼빠로 일단 문대 가지고 그 홈 파 있는 거를 좀 없애고, 그 다음에 아주 가는 빼빠로 그 면을 아주 고르게 일단은 한번 해보고, 손으로 이래 문댔을 적에 크게 홈이 없다 싶을 때까지 이래 가는 빼빠로 문대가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는 이 열풍기 가지고 요렇게 멀리서 아주 열기를 살살 해가지고 요게 있던 이제 플라스틱이 열로 인해서 싹 퍼지면서 홈을 메우고 어느 정도 이 색깔이 나올 때까지 그렇게 작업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
아, 예. 이거는 또 어디서 배웠습니까, 아버님?
아, 예. 우리 사우가 여기 광택 일쪽에 업체, 자동차 쪽에 일을 하는데 거기서 내가 조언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. 그래서 이게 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하는 데까지 해보고 안 되면은 뭐 교체를 하지요.
아, 알겠습니다.
<laughs> 예.
언제 완성됩니까?
아, 요거는 뭐 담배 한 대인데 한 대 푹 하면서 시름시름 하마 한 1시간 좀 빨리 하마 한 20분 요래 소요되지 않겠느냐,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알겠습니다.
예. 근데 이제 이걸 문대 볼 적에 손으로 대볼 때 장갑 내같이 이래 장갑을 찌가지고 이래 문대 보면은 크게 표가 안 나니까 필히 맨손으로 이래 문대 가지고 살 손으로 이래가 이 홈이 없다 그럴 때 열풍기를 한번 해보면 됩니다. 그때까지는 요게처럼 맨맨하다 싶을 때까지 가는 빼빠로 문대야 됩니다. 그게 최고의 포인트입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그리고 또 하나의 포인트는 열풍기를 사용할 적에 너무 가깝게 되면은 이 플라스틱이 손상이 가고 이 도장면에 손상이 가기 때문에 가까이 절대 하면 안 됩니다. 멀리서 뺐다가 요래 멀리서 살살 요래 돌려가면서 해야 되는데 그거는 나중에 할 적에.
살살 돌릴 때 좌측으로 돌립니까? 우측으로 돌립니까?
아, 그거는 내 마음대로 돌리면 됩니다.
아, 알겠습니다.
왼손잡이다. 그러면 이제 이 반대로 돌리겠지, 오른손하고.
예.
자, 완성된 거는 잠시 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.
예.